세상에는 통통한 토끼도 있고 홀쭉한 토끼도 있어요. 키 큰 토끼도. 친구들은 언제나 리키를 놀려댔죠.
야, 축 늘어진.
가엾은 리키는 붕대로 귀를 둘둘 감아보기도 했어요. 리키의 귓속이랑 귓불을 샅샅이 살펴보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원래 귀는 모두 다르다고? 토끼 하나가 반갑게 소리쳤어요.
야, 리키가 온다.
그러자 제일 먼저.
입니다.
네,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전.
그리고 운동장에서는 걱정만 하고 있는 영리. 그런데 그때 영리 곁에 누군가 오고 있었어요. 생각을 했죠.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야지.
누가 날 축하해 줄까?
행복한 날이지만 철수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큰 케이크도 보였어요.
누구? 그렇죠, 바로 새우죠. 자, 그럼 진짜 문제 에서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어디선가 많이 봤을 겁니다. 이 친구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자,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할게요. 땡땡! 백이십 살랍니다. 평균적으로. <laughs> 자, 그럼 이 친구 누구일까요? <laughs> 이거 세지 마. 이거 여섯 개 아니야. 오징어의 다리는 여덟 개입니다. 열 개도 맞고요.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좋습니다.
고래는 물고기가 아니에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바로 복어죠. 자, 그럼 복어는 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바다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되는데, 자, 풀어보니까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자, 쉽다 생각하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